이해숙, 이해숙, 이해숙. 중력이 없어져서 그래요. 죽는 사람마다 다 똑같이 물어요. 이해하시죠? 자, 이렇게 하면 괜찮아질 겁니다. 거 묻기 전에 생각하시면 참 좋을 텐데. 아무튼 이승을 떠나야 되는데 몸이 무거우면 힘들잖아요. 에이, 좀 영약한 구석이 있으시네. 음, 죽으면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어요. 병도 못 가져가요. 고낙준 씨, 남편분도 제가 모시고 갔어요. 이제 질문 없죠? 그만 가실게요. 하, 뭐요? 아니, 또 뭐요, 뭐요? 왜요, 뭐요? 아니, 죽었으니까 천국을 가든 지옥을 가든 하겠죠. 아니, 자꾸만 물어보시니까. 그러네요. 그건 제가 잘못했네요. 그러면 택시, 버스, 자전거, 비행기, 지하철 하나만 골라보세요. 아니요, 못 타고 가실 거냐고요. 천국에 뭐 걸어가실 거예요? 손 줘보세요. 그거 풀어드릴 테니까 날아가세요. 그럼 지하철 부릅니다. 한번 부르면 못 바꿔요. 자, 삼 분 뒤 도착합니다.